와, 챗GPT 진짜 소름 돋는다. 이게 보정이든 뭐든 이게 진짜 근본적인 문제점이잖아. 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요즘 FC 온라인 말들이 많죠. 뭐 늘 많았지만 그 태생적으로 고쳐지지 않는 그런 부분들, 아우 저도 답답하긴 한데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아웃풋이 내가 노력한 만큼 안 나오는 거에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현질을 해도 반토막 반에 반토막이 나버리고, 만약에 내가 실력적으로 업그레이드를 아무리 아무리 해도 결국 내가 실력 때문에 지는 게 아니라 시스템 때문에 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챗GPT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보정 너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 보정뿐만 아니라 피파 내의 다양한 문제점, 그리고 모먼트 카드의 시세, 그리고 재평가, 그리고 서버 종료 등등 아주 재밌는 질문들 많이 해봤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et's get it! 구독, 좋아요 좀요. 자, 오늘 첫 번째로 물어봐볼 주제 바로 보정입니다. 보정. 그러니까 보정이 있다 없다 하는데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거 확률 게임이잖아. 그러니까 능력치가 좋을수록 골이 들어갈 확률이 높아지는 확률 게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확률을 당연히 얘네들이 소소하게 만질 수밖에 없어. 왜냐면 이거는 경쟁 게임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뉴비와 고인물들의 격차를 줄이려면 이런 시스템은 좀 불가피하게 꼭 필요한 그런 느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보정 자체를 인정을 안 하는 거지. 어떤 상황에서의 어떠한 모멘텀, 어떠한 상황에서의 누가 더 유리하게 만든다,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지금 인게임에서 충분히 느끼고 있죠. 그러니까 보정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다 그런 거야. 어떤 마음에서 얘기를 하는 거냐면 그 보정 자체도 게임의 시스템이니까 그거조차도 뛰어넘어라. 그거 다 뛰어넘고 누구나 하고 있고, 네가 손해보면 누군가 이득 보듯이 네가 이득을 봤을 땐 누구는 그 시스템으로 손해를 보고 있다. 그러니까 징징거리지 말고 게임을 해라. 뭐 요런 뉘앙스일 거야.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얘기를 해서 보정 그런 건 신경 쓸 게 아니다. 그러니까 없다고는 절대 말 못하지. 왜냐면 여러분들 이거 컴퓨터 들어가서 Ultimate 3으로 한번 게임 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시즌 카드들 보통 뭐 한 130, 140 능력치가 될 텐데 여기 애들 능력치 100도 못 넘어요. 100도 못 넘는데 이거 얼티 3으로 해보잖아? 여러분들이 매치에서 느끼는 모든 억과 모든 아다리를 다 느낄 수가 있어요. 이 Ultimate 3에선. 그러니까 실제로 예전 피파 시리즈들은 그 스코어 전광판 옆에 그 컨디션이 있었어. 팀 사기가 있었단 말이야. 그게 펠레 스코어. 여러분 펠레 스코어 아세요? 그러니까 2대3이라고 하는 스코어가 축구에서 가장 재밌는 스코어라고 해서 그러니까 박터지게 싸운다 이거야. 그거를 게임에서 구현을 해서 2대3 상황이면은 이쪽이 유리하게 그 설계가 된 모멘텀이 있었어. 그러니까 스포츠 게임에는 이런 모멘텀이나 보정이 거의 필수 불가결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챗GPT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FC 온라인에서 유저 간의 격차를 좁히기 위해 보정이라는 시스템이 있다고 들었는데 사실일까?
미리미리 대답해드리겠습니다. FC 온라인에서 유저 간 격차를 줄이기 위해 보정이라는 시스템이 있다는 얘기는 종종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되는 주제입니다. 그러나 공식적으로 개발사나 운영사가 이러한 시스템의 존재를 인정한 바는 없습니다. 근데 무조건 있지, 병 새끼들아.
어이, 야, 왜 이래 챗GPT에. 야, 욕은 하지마. 이 새끼 이상한 것까지 배웠네. 자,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보정 시스템의 정의. 게임 내에서 특정 조건, 뭐 예를 들어서 약한 팀이 강한 팀을 상대할 때를 충족을 하면 일부 게임의 메커니즘이 은밀하게 조정이 되어 경기 결과에 영향을 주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는 더 흥미로운 게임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설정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추측으로 이어집니다. 패턴화된 경기 결과, 약한 팀이 강한 팀을 상대로 비정상적으로 선전하거나 강한 팀이 약한 팀에게 갑작스럽게 실점을 허용하는 현상. 뭐 유저들은 승리 streak 후에 갑작스러운 패배 streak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고합니다. 그러니까 뭐 연승하면 연패가 된다, 뭐 요런 내용이죠. 그리고 또 선수 능력의 비합리적인 변화, 특정 경기에서 고가의 선수 카드가 예상보다 낮은 성과를 보이는 현상, 반대로 낮은 레벨의 선수가 비현실적으로 뛰어난 플레이를 보여줄 때가 있음. 그 유명한 사건들 많죠, 이거. 운영사의 의도적 개입 의심, 그러니까 과금 유저와 무과금 유저 간의 불균형을 줄이거나 유저의 참여도를 높이기 위해서 개발사가 은밀하게 개입한다고 주장. 그러니까 여기 또 공식적인 해명이 있네요. 그러니까 EA나 넥슨들 운영사는 존재를 여러 차례 부인하면서 모든 메커니즘은 공정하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는 많은 유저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경기 환경을 동적으로 조정하는 것일 뿐. 그러니까 이 말이 그 말이야. 이 말이. 이거 인정하는 순간 신뢰도 바닥이지. 돈 쓰는 사람들 안 쓰게 될 거고, 뭐 그래버리니까 이제 100% 인정은 못하는 거지만, 뭐 여튼 나는 이거 한 70% 이상은 인정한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내가 이기면 운이고 실력이고, 내가 당하면 보정이고, 이런 마인드에서 이게 비롯되는 상황이라고 또 이 챗GPT가 또 얘기를 해주고 있죠. 심리적 요인인데, 그러니까 우연적으로 실수나 행운을 보정으로 착각할 가능성. 왜냐면 확률 게임이니까. 근데 이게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잖아. 자, 현실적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 게임 엔진과 AI 기술로 보정 시스템을 구현하는 것은 기술적으로 충분히 가능. 아, 가끔 그런 사람들 있어. 그러니까 그게 인게임으로 구현이 가능하냐, 뭐 선수 특정 움직임 이런 게 구현이 가능하냐 그러는데,
당연히 가능하지, 병신들아.
이 친구 왜 이래? 아, 이따 말할 기회 줄게, 기다려봐. 이 챗GPT 말대로 당연히 가능합니다. 야, 피파가 몇 년 된 게임이야. 생각을 해봐. 피파 몇 년 된 게임이야 지금. 야, 내가 피파 97부터 했다고 쳐도 지금 근 30년이 된 게임이야. 그러니까 그런 선수에 대한 프리셋이 진짜 5만 가지가 만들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제 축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니까 실축에도 그런 스타일이 당연히 있잖아. 그러니까 그걸 동기화만 시키면 되는 거야. 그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야. 그러니까 뭐 한 땀 한 땀 만들진 않겠지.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침투형이다. 그러면 침투형 중에서도 뭐 분류가 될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타겟형 중에서도 홀란처럼 타겟인데 침투하는 유형, 아니면 지루처럼 지켜내고 연계하는 유형. 그러니까 이런 프리셋이 없겠냐고. 그래서 선수 고유 움직임 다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선수 쓰라는 거예요. 자, 다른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파 예전 버전에서는 모멘텀이라는 시스템이 있었는데 모멘텀과 FC 온라인의 보정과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물어봤습니다. 뭐 아까랑 비슷한 내용이 주를 이루겠지만 그래도 질문을 달리 해보면 또 다르게 대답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자, 여기 써져 있는 대로 피파 시리즈에서 특정 팀이 경기의 흐름, 플로우를 타게 되면 해당 팀의 선수들이 더 좋은 성능을 발휘하거나 상대팀이 갑작스럽게 부진해지는 현상. 자, 여기 목적은 게임의 긴장감과 드라마틱한 요소를 추가해서 유저의 경험을 극대화하려는 의도이고요. 약팀도 강팀을 상대로 반격할 기회를 제공. 대역전 드라마를 연출해 유저가 흥미를 잃지 않도록 설계. 자, 여기 유저들이 모멘텀을 느낀 사례를 볼게요. 슈팅과 패스의 이상한 실패. 그러니까 강팀의 선수들이 근거리 슈팅, 근거리 패스를 자주 놓치고, 예상치 못한 실수, 수비수들이 갑자기 실수를 저지르거나 상대팀의 약한 공격수들이 불합리하게 강력해짐, 이런 거 다들 느껴본 적 있죠. AI 팀의 과도한 성장, 상대 AI가 급격하게 강해져가지고 갑자기 모든 공격을 막는 경우, 이거 얼티메이트 3 해보세요. 뭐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거지만 이게 모든 메커니즘이 다 확률 기반으로 가잖아. 패스를 성공할지 안 할지, 슛을 성공할지 안 할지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러한 시스템이 경기 흐름의 변화와 결합되면서 보정으로 느껴질 가능성이 있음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자, 결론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멘텀과 보정 논란은 유사한 뿌리를 가지고 있지만 심리적 요인이 더 크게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러나 유저들이 지속적으로 공정성을 의심한다면 개발사는 게임의 메커니즘을 더 투명하게 공개하고 피드백을 수용해서 신뢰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야, 기계도 정답을 말하는데 왜 정답을 모를까? 정답을 모르는 게 아니라 회피하고 싶은 거겠죠? 자, 또 비슷한 내용이지만 다른 말로 챗GPT한테 한번 인풋을 넣어보겠습니다. 유저와의 신뢰관계를 위해서 게임사는 보정이 없다고 주장할 수밖에 없고, 결국 패스던 슛이던 게임 내 모든 것들이 확률에 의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확률에 의한 선택은 결국 보정이나 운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네 생각은 어때, 챗GPT야?
씨발 무조건 있지 병신들아.
아니, 욕하지 말고 얘기를 해봐 이 친구야. 이거 욕을 딥러닝을 해왔어.
매우 흥미로운 관점이에요. 유저와 게임사의 신뢰 문제는 온라인 게임에서 핵심적인 요소이고 보정이냐 확률이냐는 결국 같은 동전의 양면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이 문제를 분석하여 제 생각을 공유해볼게요.
자, 여기도 확률과 보정의 본질적인 차이 한번 읽어볼게요. 게임 내 대부분의 행동은 실제 축구처럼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없는 전제를 기반으로 설계합니다. 그쵸? 이것도 맞는 말이죠. 이를 위해서 개발자는 선수 능력치와 확률적 요소를 결합해서 더 현실적인 플레이를 유도합니다. 그러니까 이 현실적인 게 너무 자주 어느 상황에서 특정한 상황에서 일어나니까 우리가 그걸 느끼고 있는 거고, 그쵸? 와, 근데 똑같은 질문을 여러 번 다른 방식으로 다른 시선으로 하니까 얘가 지금 굉장한 답변을 줬어요 지금. 그러니까 얘가 그 보정의 지금 아주 근본적인 물음, 그거를 지금 도출해낸 거야. 여기 보세요. 보정은 유저 입장에서 내 실력이 아니라 시스템이 경기 결과를 통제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게 하는 핵심 원인이 됩니다. 이게 제일 근본적인 문제잖아. 그러니까 기분 나쁨의 근원이 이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돈도 쓰고 열심히 게임도 해서 시간 투자를 해서 게임 실력을 늘려놨어. 근데 내 의지랑 별개로 시스템 때문에 승패가 정해지고 게임사가 원하는 대로 내 구단 가치가 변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 무기력감이 문제라는 말이야. 여러분들 트루먼 쇼라는 되게 유명한 영화 아시죠? 그러니까 짐 캐리 주연의 영화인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긴 한데 요거 꼭 봐보세요. 요거 진짜 명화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내용이냐면 내가 인생을 막 열심히 존나 살아. 근데 알고 보니까 내 모습이 다 방송에서 연출된, 그러니까 내 주변 사람, 뭐 와이프, 가족, 그 이웃, 내가 사는 세계 이런 것들이 다 방송국에서 연출한 연기자와 세트장이었다. 그러니까 내 삶이 내 삶이 아니었다. 그러니까 어쩌면 이런 무기력감들이 우리를 더 열받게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또 그런 맹점에 대해서도 얘가 잘 설명을 해놨는데 패턴의 착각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무작위성을 이해할 때 의외로 취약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위바위보를 연속으로 10판을 졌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사람들은 이걸 확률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보정이라고 생각을 한다 이 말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다 똑같은 게 저도 그런 거 막 억지로 안 믿거든요. 근데 최근에 발락 1카에서 2카 가는데 모먼트 발락 1카에서 2카 가는데 8번이 터졌어요. 8번. 그러니까 한 37%, 40%의 확률이 8번이나 겹쳐서 지금 걸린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러면 내가 가위바위보를 8번 다 졌구나가 아니라 야 이거 씨발 뭐 보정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들지 당연히. 자, 그래서 챗GPT가 그것도 설명을 해놨네요. 이게 결과의 불투명성. 이게 확률은 수학적으로 공정할지라도 유저는 이를 경험적으로 공정하게 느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확률의 범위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명확하지 않다면 이는 보정 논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 심리적 요인 있죠. 자신의 성공은 내 실력. 여기도 적혀있네. 자신의 성공, 그러니까 내가 이기면 내 실력, 실패는 운이나 시스템 탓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도 인정합니다. 그리고 제일 큰 거, 게임사와의 신뢰 부족. 그러니까 게임사가 실제로는 보정이 없다고 하더라도 유저 신뢰도가 낮아지면 이런 의혹이 더욱 확대됩니다. 넥슨은 뭐 말도 안 되죠. 확률 조작 사건 뭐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요. 과거에 게임사들이 특정 요소를 은폐하거나 과금을 유도하기 위해 데이터를 조작한 사례들이 있기에 유저들은 본능적으로 경계합니다. 자, 챗GPT가 친절하게 해결책까지 제시를 해줬습니다. 투명성 강화, 확률 기반 시스템을 공개하고 유저가 이를 확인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 시간 밸런스 조정, 그러니까 승패가 확률에만 크게 좌우되지 않도록 유저의 실력을 최대한 반영하는 시스템을 강화. 그러니까 수비들이 뻘스럽게 실수하는 거, 공격수들이 뻘스럽게 실수하는 걸 좀 줄이면은 그러니까 재미는 조금 소폭 하향되겠지만 그 피로도는 확실하게 좀 해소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3번은 유저 교육인데 저 요거 좋다고 생각을 해요. 확률적 결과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시뮬레이션을 통해 유저가 이해하도록 돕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몸싸움이라고 인지하고 있는 능력치는 공을 가지고 있는 선수, 가지고 있지 않은 선수랑 이렇게 부딪혀서 생기는 그런 결과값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뭐 각각의 선수의 중요한 능력치들이 있을 거 아니야. EA나 넥슨에서 말하는 몸싸움에 관련이 되는 능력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까놓고 실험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몸싸움 80짜리랑 몸싸움 130짜리랑 비교를 해주고, 그리고 몸싸움 80이랑 130인데 민첩성도 동일한지, 민첩성이 어디가 더 높은 쪽이 더 유리한지, 밸런스가 높은 쪽이 유리한지 이런 거 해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얘네들이 못하는 거겠습니까? 안 하는 거겠죠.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해졌습니다. 다른 스포츠 게임에선 이 모멘텀과 보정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거 녹음하다 보니까 이거 오늘 편집해서 못 올릴 것 같아서 일단 2편으로 나누겠습니다. 자, 내일 2편에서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다른 스포츠 게임에서의 보정이 어떻게 사용되는가, 그리고 모먼트 카드 시세 어떻게 될까, 그리고 재평가가 이루어질까, 아니면 서버 종료하고 FC 온라인 2가 언제 나올까, 등등 흥미로운 질문들 제가 딱 영상에 담아가지고 내일 한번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 댓글들도 많이 남겨주세요.